우리 하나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9절 말씀부터 29절 말씀까지를 우리 같이 합독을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19절 말씀부터 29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율법의 용도는 무엇입니까? 율법은 약속을 받으신 그 후손이 오실 때까지 범죄들 때문에 덧붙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개자의 손으로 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개자는 한쪽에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과는 반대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중개자가 준 율법이 생명을 줄 수 있는 것이었다면 의롭게 됨을 분명히 율법에서 생겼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에서 갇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는 율법의 감시를 받으면서 장차 올 믿음이 나타날 때까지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개인교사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게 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이미 왔으므로 우리가 이제 개인교사 아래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람도 그리스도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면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약속을 따라 정해진 상속자들입니다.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3장 19절에서 29절 말씀까지를 우리 함께 합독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본래의 목적과 그 고유한 역할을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율법은 구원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었으므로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가능하다라고 사도 바울이 변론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율법의 행위에 근거하여 살려고 하면 누구나 다 저주 아래 있습니다 라고 우리 어제 새벽에 우리 말씀 살펴보았죠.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율법을 왜 주셨대? 율법의 용도가 무엇일까? 라는 질문은 당연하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가? 율법이 필요 없다면 하나님이 율법을 왜 괜히 주셨을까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목적에 대해서 오늘 이 새벽 시간 우리가 살펴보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부부싸움 좀 하십니까? 부부싸움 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우리가 싸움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서로가 연애할 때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던 것이 이제 결혼해서 같이 살다 보면 이제 상대방의 허물이, 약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 이거 내가 속았나 보다, 아니면 잘못 결혼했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당황을 했다가 다시 또 정신을 차리고, 아, 이제 그러면 우리 남편을 내가 고쳐서 써야 되겠다. 또 우리 아내를 내가 내 입맛에 맞게 그렇게 고쳐서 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나에게 맞는 맞춤형으로 사람을 내가 스스로 바꾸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 다투게 되어지고 갈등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단점을 고쳐야 할 점을 끊임없이 말하는 거예요. 당신은 이게 문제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저렇게 하면은 당신이 이런 게 문제라고 그렇게 이제 계속 일러주고 그렇게 비판을 하고 그렇게 정죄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아내와 남편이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서로의 관계가 소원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고쳐 쓰려고 해도 남편과 아내가 내 마음대로 변화되었다, 내가 고쳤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 믿음이 오시기까지 사람의 죄를 죄로 판별을 하고 규정하여 인식하게 하는 그런 수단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늘 본문 말씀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로마서 5장 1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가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율법은 사람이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없고 오직 그리스도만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다라는 그 구원의 기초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교사로 그리고 인도자의 역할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리스도가 오신 후로는 더 이상 우리를 지도하거나 통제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즉 율법의 역할은 한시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3장 24절에 우리 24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 3장 24절입니다. 시작. 그래서 율법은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개인교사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게 하시려고 한 것입니다. 오늘 3장 24절에 율법을 주신 목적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개인교사 역할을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개인교사는 몽학선생이라 그러죠. 몽학선생. 예전에 이제 이 성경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이제 초대교회 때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이제 자녀를 낳게 되면 자녀에게 이 몽학 선생을 붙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아이들을 보호하기도 하고 아이들에게 세상의 이치나 모든 것들을 상세하게 잘 설명해주고 가르쳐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역할을 해서 결국 우리가 어떤 자인지를 보게 해주시는 거예요. 율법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해주는 역할을 율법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오늘 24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결국 우리의 죄됨을 알게 해주셔서 그 죄됨을 발견한 자는 결국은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께로 나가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나가 예수님을 믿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깨닫게 하고 그리고 우리의 가정교사 역할을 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6절 말씀부터 29절 말씀에 이르기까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가 율법의 종이었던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죄와 율법에 대하여 함께 죽고 우리가 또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우리가 함께 살게 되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게 세례 아닙니까? 세례. 세례의 의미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죄에 대해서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 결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남자와 여자, 그리고 종과 자유인, 그리고 유대인과 헬라인의 차별이 다 사라졌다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규정짓는 것은 우리의 환경이나 여건이나 우리의 세상적인 신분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거예요. 남자 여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종과 자유인이냐 아니면 우리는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이 차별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으로 우리의 정체성을 말해주거나 규정짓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발견될 뿐이고 예수 그리스도로만 우리가 설명이 되어질 뿐이라는 거예요. 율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의 그 유업을 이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질 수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지 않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지 않으려고 해요. 왜냐하면 우리 자신을 보면 너무나도 부끄럽고 우리의 실체가 드러나게 되면 우리는 견딜 수 없는 그런 수치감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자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으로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으면, 복음으로 우리 영적인 현 주소와 우리 자신의 실체를 보지 않으면 우리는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찾지 않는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율법은 우리 자신을 보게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영혼의 거울이 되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계속 우리를 이렇게 보게 만드는 거예요. 결혼하기 전에는 남녀가 연애할 때는 서로의 단점이 잘 안 보였는데 결혼을 하고 보면 실제로 살아보면 서로의 단점과 연약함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것처럼 우리가 율법이 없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내가 자유인으로 내 마음대로 내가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마음대로 사라질 때는 뭐 걸리는 게 없었어요. 주일날 뭐 예배 안 간다고 해가지고 마음의 가책을 느끼거나 아니면 술과 담배를 먹는다고 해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근데 신앙생활을 하고 말씀을 알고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면 마음이 불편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실체가 점점점 드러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내가 형편이 없는 그런 인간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격이 없는 자인지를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그것이 그것으로 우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 가난한 심령으로 그리고 영적인 배고픔으로 예수님을 간절히 찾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면 내가 소망이 없는 자구나 라는 그런 결론에 다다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갔을 때 한편에 있는 강도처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주님의 나라에 임할 때, 주가 낙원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경 바디매오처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나를 다 도와달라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또 우리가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성경적인 지식을 찾는데 이 목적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 이 율법의 말씀이 나의 영혼의 거울이 되어서 나를 계속 비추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께 결국 나가게 하고 주님을 붙잡게 만들고 주님에 대한 갈급함을 가지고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주님에 대한 열망과 열정이 없고 사모함이 식어졌다. 그러면 분명히 우리 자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계속 보게 해달라고 성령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말씀의 거울로 우리 자신을 비추는 그런 역사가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혼을 더욱더 갈급한 심령으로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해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예수님을 찾게 만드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영혼이 회복되어지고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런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온 성도들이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우리를 죄책감에 사로잡히거나 아니면 우리를 올가매거나 우리에게 무거운 짐을 턱 얹어주기 위해서 주님이 율법을 주신 것이 아니라 결국은 율법은 다 예수님이 오실 예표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예수님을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특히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이, 우리 신앙이 항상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향하지 않으면 우리 신앙은 엉뚱한 곳으로 흐를 수 있고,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 삶 가운데 실제로 생명력이 없다라는 사실을 꼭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